이 4분의 1인치 드라이브 토크 렌치는 MTB 자전거와 오토바이 수리에 최적화된 정밀 이중 스케일 제품입니다. 2에서 24Nm 범위 내에서 정확한 토크 조절이 가능해 볼트와 너트를 안전하게 조임으로써 기기의 손상을 방지합니다. 다기능 소켓 스패너 세트와 래칫 기능이 결합되어 다양한 작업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으며 미러 폴리시 처리된 스패너가 내구성과 사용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경량 설계와 콤팩트한 도구함 구성으로 휴대가 편리하며 전문적인 자전거 정비는 물론 일반적인 래칫 작업에도 적합해 자전거 애호가와 정비사 모두에게 추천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이 전기 면도기는 남성용으로 설계된 강력한 로타리 타입 면도기입니다. Floating head와 트리머 노즐 3에서 4개가 내장되어 있어 깔끔한 면도와 정교한 수염 손질이 가능합니다. 드라이 면도가 가능하며 자동 전원 선택 기능을 통해 최적의 면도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자동 청소 기능과 전체 세척 모드로 위생적인 관리가 용이하며 고속 충전으로 단 2시간 만에 완충되어 최대 85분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인체공학적 크기와 내구성 높은 ABS 소재로 제작되어 편안한 그립감을 자랑하며 남성의 다양한 바디 부위 면도에도 적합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해 남편이나 남자친구를 위한 선물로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600W 강력 모터와 브러시리스 기술이 결합된 무선 왕복 톱입니다. 12000 SPM의 빠른 무부하 속도로 목재 절단에 뛰어난 효율을 자랑하며 마키타 18V 배터리에 호환되는 핀용 톱날이 포함되어 즉시 사용 가능합니다. 가벼운 2.7kg 무게로 휴대성과 작업 편의성이 뛰어나며 집에서 DIY 작업을 하거나 다양한 목재 절단 작업에 적합합니다. 배터리 2개가 포함되어 연속 작업 시간도 넉넉하며 안정적인 전원 공급으로 강력한 절단 성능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강력한 파워와 손쉬운 사용성에 만족하며 집안 공사나 취미 목공 작업에 적극 추천하는 제품입니다.